올리버 스톤 감독은 짐 게리슨의 On the Trail of the Assassins를 토대로 존 F. 케네디의 암살 사건을 다룬다. 짐 게리슨은 실제로 천구백육십삼 년 뉴올리언스 지방검사로 재직하며 천구백육십구 년 사업가 클레이 쇼를 기소해 존 F. 케네디 암살 사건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킨 인물이다. 워렌 위원회가 발표한 암살 보고서에 의문을 제기하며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재조사를 주도한다. 올리버 스톤은 게리슨의 주장과 복잡한 음모론을 중심으로 다큐멘터리를 픽션화해 몰입도를 높인다. 정치 스릴러 영화 JFK는 음모론을 수용하여 워렌 보고서가 쌓아놓은 허구적 신화를 무너뜨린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케네디 대통령은 민주당의 정치적 입지 강화와 선거 기금 마련 행사를 위해 텍사스주를 찾는다. 텍사스주는 전통적으로 보수적 색채가 강해 케네디의 진보적 인권 정책에 부정적이다. 보수주의적 노선의 돈 야보로와 진보주의적 성향의 랄프 야보로가 파벌 갈등을 일으키자 케네디는 진화에 나선다. 오후 십이 시 삼십 분 케네디 대통령을 태운 링컨 콘티넨탈 리무진이 텍사스주 댈러스의 딜리 플라자에 들어선다. 앞좌석엔 코널리 텍사스 주지사 부부가 타고 뒷좌석은 케네디와 재클린이 앉는다. 텍사스 유권자와 대면 접촉을 위해 리무진의 방호용 투명 도명 덮개까지 제거한 채 휴스턴 스트리트로 진입한다. 우회전 후 한 블록을 지나 엘름 스트리트 쪽으로 좌회전하며 교과서 보관소 건물을 지나는 순간 치명적 정적이 리무진을 멈춰 세운다. 텍사스 교과서 보관소 육 층 남동쪽 모퉁이 창문에서 이탈리아제 카르카노 엠 천팔백구십일 천구백삼십팔 볼트 액션 소총 세 발이 환호를 잠재운다. 육 점 오 밀리미터 구경 말리커 칼카노 첫 총탄은 리무진을 벗어나 길바닥에서 튕겨나간다. 두 번째 총탄은 케네디의 목을 관통해 앞좌석의 코널리 텍사스 주지사까지 심각한 부상을 입힌다. 세 번째 총탄이 제클린의 절망적 비명을 뚫고 케네디의 뒷머리를 친다. 두개골 오른쪽이 부서진 채 파크랜드 메모리 병원으로 실려간 케네디는 오후 일 시경 과다출혈로 사망한다. 오후 두 시경 텍사스 극장에서 주요 용의자로 리 하비 오스왈드가 체포된다. 천구백오십육 년 십칠 세 때 해병대에 입대해 명사수 등급을 획득한 리 하비 오스왈드는 총기 관련 사고로 군법회의에 세 번이나 회부된다. 천구백오십구 년 복무 중 독학으로 러시아어를 배우며 동경한 소련으로 여행을 떠난다. 천구백육십일 년 소련 체류 중 망명을 시도하지만 정신문제로 거부되자 미국으로 돌아와 댈러스 인근의 포스워스에 머문다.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오스왈드는 말리커 칼카노 중고 소총과 스미스 웨슨 리볼버 권총을 우편으로 구입한다. 사월 십일 퇴역한 전직 육군 소장 에드윈 워커의 뒷마당으로 들어가 소총을 겨누지만 미수에 그친다. 인종차별주의와 반공주의에 심취한 워커는 자신의 부대에 우익 문학을 배포한 혐의로 해임된 바 있다. 이 사건은 케네디 암살 후 십 일이 지나서 밝혀진다. 오월 오스왈드는 쿠바를 위한 페어플레이 위원회의 유일한 뉴올리언스 지부 회원으로 활동한다.
구월 이십칠일 멕시코시티에 도착 후 쿠바 영사관에서 소련으로 가는 경유 비자를 신청하지만 소련의 승인 문제로 거부된다. 시월 십육일 달라스로 돌아온 오스왈드는 텍사스 학교 교과서 보관소에서 일한다. 에프비아이의 댈러스 지부는 씨아이에이가 멕시코 주재 소련 대사관과 접촉한 오스왈드를 간첩으로 의심한 사실을 알아낸다. 십일월 이십일일 오스왈드는 가져온 커튼봉 패키지 속에 말리커 칼카노 중고 소총을 숨긴다. 십일월 이십이일 오전 십일 시 오십오 분 교과서 보관소 건물 육 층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다. 오후 십이 시 삼십 분 남동쪽 모퉁이 창문에서 대통령을 저격 후 바닥에 떨어진 탄피 세 개를 놔둔 채 자리를 뜬다. 육 층 북서쪽 뒤쪽의 모퉁이에 망원 조준경이 장착된 말리커 칼카노를 버리고 계단을 통해 내려간다. 경찰의 봉쇄 직전 교과서 보관소 건물을 빠져나간 오스왈드는 자신의 하숙집에서 리볼버 권총을 들고 나간다. 오후 일 시 십오 분 댈러스 순찰대원 티펫이 오스왈드를 불러 세우자 네 발을 발사한다. 오후 이 시 오스왈드는 텍사스 극장 뒤쪽에 숨어있다 경찰에 체포된다. 오후 칠 시 십 분 티펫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오스왈드는 케네디 암살을 부인한다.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일 시 삼십 분 그는 케네디 대통령 암살 혐의로 기소된다. 달라스 경찰 본부에서 이틀 동안 신문을 받지만 모든 혐의 사실을 부인한다. 십일월 이십사일 교도소 이송을 위해 댈러스 경찰 본부 지하에서 나오다 오스왈드는 잭 루비의 총에 사살된다. 나이트클럽의 운영자 잭 루비는 자신이 케네디의 열성 지지자라고 주장한다. 오스왈드 살해 혐의로 체포된 루비 또한 유죄 판결을 받지만 천구백육십칠 년 암으로 죽는다. 케네디 사망 후 대통령이 된 존슨 부통령은 진상조사위원회가 작성한 워렌 보고서를 통해 광신자 오스왈드의 단독 범행으로 사건을 종결짓는다. 천구백육십육 년 뉴올리언스 지방검사 짐 게리슨은 진상조사위원회의 수사에 의혹을 제기하는 제보를 받는다. 게리슨은 조사 과정에서 페리와 클레이쇼를 포함한 일단의 우익 극단주의자들이 쿠바와 베트남에서 평화를 안착시키려 한 케네디에게 분노를 표출한 증언을 확보한다. 조종사 페리는 쿠바 망명자들의 피그만 침공에 대한 항공 지원을 거부한 케네디를 공격한 바 있다. 민간 항공 순찰대 시절부터 오스왈드를 알고 지낸 페리는 오스왈드를 전혀 알지 못한다며 혐의에 선을 긋는다. 천구백육십칠 년 이월 페리는 자신의 아파트에서 죽은 채 발견되지만 오스왈드와 같은 민간 항공 순찰대에 있는 사진이 나온다. 일부 주요 증인들이 겁에 질려 증언을 거부하거나 사망하자 게리슨은 난처한 상황에 몰린다. 천구백육십구 년 공모 혐의로 기소된 재판에서 뉴올리언스의 사업가 클레이 쇼는 배심원단에 의해 무죄 판결을 받는다. 쇼는 케네디의 암살에 연루되어 재판에 회부된 유일한 사람이다. 워싱턴 디씨에서 X라는 고위 인사를 만난 게리슨은 거대한 음모설을 듣는다. 소련과 대립으로 급증한 군비를 케네디가 축소시키려 하자 군산복합체가 반발하며 암살을 사주할 가능성을 탐지한다.
쿠바 봉쇄로 위기에 직면한 쿠바의 카스트로가 친카스트로주의자 오스왈드에게 사죄할 수 있음을 내비친다. 피그만 침공 계획을 주도하다 실패한 씨아이에이 또한 해체 위기에 몰려 마피아와 연대해 암살을 감행할 수 있다. 실제로 마피아와 관계를 맺으며 주류금지법으로 부를 축적한 케네디의 부친과 달리 동생 로버트 케네디 법무장관을 통해 마피아 검거에 주력하자 마피아는 거칠게 반발한다. 올리버 스톤은 다큐멘터리 필름을 사용하여 플래시백에서 다른 플래시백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치밀한 구성과 편집을 시도한다. 흑백과 컬러를 오가는 스토리 편집은 시퀀스에 맞춘 존 윌리엄스의 음악이 더해지며 영화 형식과 줄거리의 탄력적 리듬과 감정적 긴장감을 일으킨다. 픽션과 논픽션의 영화 구성으로 주관과 객관의 효과를 뚜렷이 부각시킨다. 올리버 스톤이 케네디 암살 사건에 대해 제기한 추측적 음모론은 가장 논란 대상이다. 역사적 증거에 대한 의심과 남용이 위협적 수준의 오류와 조작이라는 혹평에 시달린다. 밀도 높은 스토리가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 복잡한 캐릭터에 뒤엉켜 혼란을 초래한다는 비판도 받는다.